네, 지금 오늘은 제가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잠깐 함양읍시장을 잠깐 들렸습니다. 사과 한 번씩 볼까요? 컨테이너면 한 16kg 정도 될 텐데 디스 사과라고 그래가지고 상처 난 건데 6만원 돼 있네요. 6만원 돼 있고, 작두콩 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있네. 흠사과. 네, 저거 한강주리에 10,000원. 사이즈는 엄청 큰 거예요. 저 정도면. 상처가 났으니까 좀 그런 거고. 이제 드디어 김장 배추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배추 보시면은 이제 배추하고 무가 이제 쭉쭉 나오기 시작했고, 제가 한번 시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있냐, 입구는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 해가지고 지리산 함양시장. 제가 시장을 무척 좋아합니다. 또 마트집 아들이기도 하고 과거에 뭐 교대 근무를 하면서도 집에서 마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물건 띄고 계속 좋아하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게 큰 마트보다 대형 마트보다 재래시장을 또 좋아합니다. 저 보시면 요새 여기는 뭐 함양 지역엔 감이 많아가지고 지금 대봉하고 여러 가지 감이 나왔고요. 제가 이제 뭐 옷 같은 거는 뭐 전형적인 거기 때문에 그건 좀 안만 좀 이렇게 하고 촬영을 갖다가 좀 안 하고 좀 요쪽 위주로 해가지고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 어이구 보시죠? 고동이라고 그러고 고동이라고 그럴걸요? 여기서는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고요. 고디라고도 하고 여기서 배추가 많네요. 배추. 그 다음에 역시 감, 배추 하고 배추 많이 나와 있죠? 김장의 철이 돌아오긴 왔습니다. 지금 한 이달 말부터 아마 김장이 할 걸로 예상되는데 지역에 따라서 또 좀 틀려지겠죠. 왜 또 고구마가 많이 나와요? 여기는 또 밤고구마가 안 나오고 꿀고구마라고 그래갖고 겉은 약간 물르고 안에가 약간 심이 박힌 반반짜리지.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는 꿀고구마라고 또 부릅니다. 이쪽 지역에서. 그 땅에 토양이 그래서 그런지 뭐 밤고구마는 아예 안 되는 것 같아요. 밤고구마를 갖다 기르는 사람을 제가 못 봤고, 여기서는 또 밤고구마 그런 게 또 구분이 안 가. 이 사람들이 몰라. 그냥 의뢰 저렇게 해가지고 꿀고구마라고 부르는 게 맞고. 근데 지금 보시면 뭐 마늘하고 부추. 부추는 진짜 한번 이렇게 심어 놓으면 계속 먹을 수가 있어요. 뭐 머리 깎듯이 깎아가지고 또 먹고. 감자 있죠?
한번 클로즈업 해볼게요. 감만 갖고요. 감이 무척 많습니다. 이 동네. 대봉 엄청 큽니다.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제 주먹 보시죠? 아니요. <laughs> 보고 오는 거예요. 한번 촬영 좀 하고. 예. 제 주먹보다 더 크고. 이게 또 호두도 많이 열려요. 여기가. 저 마천 지역으로 가면 호두가 많고. 다 대봉이에요, 대봉. 우와. 고구마, 사과, 대봉, 뭐 마늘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쭉 보시면. 오늘 장날인가? 내가 헷갈려가지고 모르겠어. 그냥 우연히 나온 거고. 또 여기가 또 저거 보시면 여기서 또 부르기를 맷돌호박, 이런 맷돌 같이 생겼다고 그래갖고 맷돌호박. 또 땅콩도 있고요. 땅콩 이 지역 사람들은 또 볶아 먹는 것보다 삶아서 많이 먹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또 시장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빨간 거는 순무 같네. 순무네. 빨간 거 순무인가? 저도 헷갈리네요. 저거요. 그런 무 종류 있고. 와, 밤 됐다 크다. 엄청 크다. 유튜브 좀 우리 시장 좀 함양읍시장 좀 잘 되라고 제가 방송 좀 하는 거예요.
예.
어머니 뭐 소개시켜 줄 거 있어? 내가 인터뷰 해줄까? <laughs> 어머니 얼굴 나와도 되죠?
우리가 호박,
예.
노란 누런 그거는 호박, 오미자, 대봉, 이제 무, 저, 손도, 예.
김장철이니까 요새. 그리고
끄는 거, 당근, 뭐, 끄는 겁니다.
자, 여기가 강산분씨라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어머니 좀 많이 좀 방문해 주시고, 예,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이제 겨울 되면은 지금 우리 붕어빵은 지금 굽고 있어요.
아, 붕어빵도, 아, 이거 보기 힘들다는 붕어빵이네. 여기 있네. 붕어빵도 이용해 주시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주전부리 알았어. 붕어빵 파는데.